코리안 바비큐로 사랑받는 돼지고기, 맛도 좋지만 영양도 풍부한데요. 부위에 따라 곁들이는 채소에 따라 건강 효능이 다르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양질의 단백질과 아연, 비타민 비, 셀레늄 등이 고루 담긴 돼지고기. 리놀레산이 많은 목살은 염증을 막아 면역력을 높여주고요. 지방이 적고 미네랄이 풍부한 등심은 아이들에게 좋은 에너지원이 됩니다. 또한 비타민 비원이 많이 함유된 돼지 뒷다리살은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죠.
돼지고기에는 불포화 지방산인 리놀레산이 풍부해서 콜레스테롤을 낮추어주고 성인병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비타민과 철분, 칼슘 등의 미네랄이 풍부해 성장기 어린이에게 좋으며 단백질 섭취가 부족해질 수 있는 어르신들에게는 특히 도움이 됩니다.
삼겹살에 콜레스테롤이 걱정된다면 표고버섯과 함께 드셔보세요. 표고 속 섬유질이 콜레스테롤의 체내 흡수를 막아주기 때문이죠. 여럿이 함께 먹으면 더욱 맛있는 돼지고기. 다양한 부위를 활용하고 신선한 채소를 곁들여 맛과 건강 모두 챙기세요.